오늘은 black belt 세미나 심사 세미나에 대해서 뭐 해야 되는지 저희가 시범으로 보여줘야 돼가지고 도장에 왔습니다. 일단은 끝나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와, 스위시를 먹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Begging for money all day and then come right there and drink.
Sweetie,
I burned the skin off my gum the other day.
스위시
Eating?
엄청 거 많아요.
Oh my gosh.
좀 이따가 음식 시키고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A little bit, yeah.
진짜 두껍게 썰어준다.
You know the problem is they don't use real.
와우, 맛있겠다.
This isn't real wasabi.
와, 다운타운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축구를 보러 다운타운에 와봤습니다. 지금 주차장이고요. 좀 더 경기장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No, it's right there.
안녕하세요. 아까 축구 보고 휴대폰 꺼져가지고 휴대폰 충전하고 하면서 씻고 라면 먹기 할 겁니다. 짜잔. 오늘 좀 특별하게 라면에 김치도 넣고 케찹도 넣으면 맛있거든요. 조금. 그래서 넣고 계란도 넣어 먹을 겁니다. 맛있겠죠? 짜자잔. 좀 더 다 되면 보여드릴게요. 짜잔. 얼음 컵 콜라는 먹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